오버워치에서 아무도 모르는 떡밥을 알아봅시다. 오버워치 리장은 널섹터의 공격에 함락되었습니다. 앵커는 말했죠.
중국 당국은 이례적으로 병력을 투입해 리장을 방어하고 있습니다. 루청에서 개발한 기술을 탈취당하면 널섹터가 더욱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
루청은 감춰야 할 게 너무 많습니다. 그 정보들은 대부분 관제센터에 있고 알려진 건 극히 일부분에 불과하죠. 게다가 루청은 유엔이 금지한 프로젝트를 진행한 정황도 있으며 리퍼는 말합니다.
루청이 인터스텔라는 결백하다고 생각하나? <laughs> 결백한 놈들은 아무도 없어라고 말하지만 늘어서 성대모사.
무언가 있다는 말이겠죠. 무엇일까요? 먼저 옴닉 코드를 알아야 합니다. 인간은 읽을 수 없으며 오리사를 만든 천재소녀 에피조차 몇 개의 단어 정도만 해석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죠. 이는 옴닉을 위한 문자입니다. 화합의 도시 눈반이나 옴닉을 대상으로 한 가게에서 사용되고 있죠. 그리고 이 문자는 옴닉 사태 당시 명령으로 쓰였던 것으로 보입니다. 솜브라가 널섹터를 해킹할 때도 비슷한 단어가 보이며 조합하면 같은 문장인 것처럼 보입니다. 놀라운 점은 이 문장이 리장 관제센터 지하에도 적혀있죠. 리장은 옴닉 코드가 없는 지역입니다. 굳이 숨겨져 있다는 것은 옴닉 사태와 연관성 혹은 정체불명의 조직까지 연결할 수 있겠죠. 어쩌면 이것은 최종 스토리 떡밥일지도 모르죠.